조선 후기의 참혹한 실상과 거기에 기반한 다산의 개혁 사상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우리가 쉽게 말해서 다산 선생은 실학자입니다. 우리는 다산하면 실학자다. 어떻게 보면 조선 후기 실학을 집대성한 학자다. 집대성했다. 뭐 주자가 성리학을 집대성했듯이 다산은 조선 후기 실학을 집대성하는 학자다. 그런데 이 실학을 집대성했다 이야기는 실학으로 당시 사회, 당시 나라를 개혁하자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학자임과 동시에 다산은 개혁가입니다. 다산에게서 뺄 수 없는 게 개혁의 문제입니다. 다산은 개혁을 하지 않고는 나라가 안 된다. 그러면 당시 나라가 어떤 나라냐? 다산을 우리가 지금으로 보면 말이에요. 나는 늘 그렇게 생각합니다. 민한 기자다. 어디 세상을 한 바퀴 돌아보고 어디 나가서 보면은, 보고 나면은, 야, 이 세상에 이렇게 세상이 썩었고 이렇게 부패해 있느냐. 아니, 우리 백성들이 이렇게 못 살고 이렇게 못 먹고 산다는 말이냐. 이렇게 질병에 시달리고 있고 이렇게 세금에 시달리고 있고 이렇게 군역에 시달리고 있는 게 우리 백성들이다. 자, 이걸 이대로 두고 내가 눈을 감을 수가 없다. 어떻게 이걸 개혁해서 정말 나라는 나라답고 백성들은 백성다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냐. 그래서 당시 대표적으로 그 사회적 실상을, 농촌은 얼마나 지금 가난하고 나라는 얼마나 가난한가를 다산은 많은 시를 통해서 그걸 읊어놨는데, 그 대표적인 시 하나가 애전량이라는 시입니다. 애전량. 애라는 것은 슬플 애, 절, 끊을 절, 양, 양기, 뭐 우리가 약물 보통 그럽니다. 남자의 생식기를 약물이라고 합니다. 양기. 양기가 뭐 좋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양. 양은 바로 뭐 여자의 생식기는 음이 되고 남자의 생식기는 양이 되는데, 바로 남자의 생식기를 끊어버리는 것을 슬퍼, 애전량이라. 이 제목부터 좀 설명하자면 어렵습니다. 양을 끊어버린 것을 지금 말하면 슬퍼한다. 이게 어떤 이야기냐?
지금은 우리가 세금은 세법에 의해서 법에 따라서 세금을 내고 법에 없으면 세금을 물지 않는 것인데, 조선시대에는 그 당시에 다산이 살아갈 때는 인두세입니다. 인두. 사람은 머리 숫자대로 아들이 하나만 한 가마니, 예를 들자면 아들이 두 사람이면 두 가마니, 아들이 세 사람이면 세 가마니를 낸다. 그러니까 사람 머릿수로 세금을 내다 보니까 아예 이렇게 아들을 딸을 많이 낳은 사람, 특히 아들을 많이 낳은 사람은 세금을 다른 사람에 비해서 많이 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 하나 낳으면 아직 크도 않은 갓난 애기를 군적에 올려가지고 군포를 물게 만든다. 이 타막상에 이 백성들이 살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어느 농부가 사는데 애를 하나 낳았는데 와서 세금 물어라, 군포를 내라. 그러니까 없다. 소를 끊어가 버린다. 뭐 돼지를 끊어가 버린다. 심지어는 가마솥을 떼가 버린단 말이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세금에 시달리는 이유는 내가 애들을 많이 낳는 죄다. 애들을 안 낳는 방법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요새 같으면 산아 제한 법이 있고 약도 먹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할 수가 있지만은 심지어 뭐 정관수술도 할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런데 당신은 그런 의술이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남자가 견디다 견디다 못하고 딱 방법 하나 있다. 내 고추를 잘라버리는 수밖에 없다. 그리고 부엌에 가서 식칼을 내다가 숫돌에다 갈아가지고 아주 날이 선 이 칼을 갖고 방에 들어가서 바지를 벗고 이 생식기를 잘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엌에서 일하던 아내가 남편의 비명소리를 듣고 문을 열어보니까 방바닥에 피가 흥거는 거야. 그런데 이 고추가 잘라져 가지고 팔딱팔딱 뛰는 거지. 이걸 붙잡고, 야, 다시 요새 같으면 응급처치를 해서 뭐 접합수술도 할 수 있는데 그건 불가능하잖아, 그 시절에는. 그래 이걸 갖고 어떻게 하도 원통하니까 이걸 갖고 이 아낙네가 군청으로 쫓아갑니다. 군수나리. 당신들이 오직이 세금을 많이 물렸으면 우리 남편이 이 고추를 잘랐겠냐. 고추를 다시 붙여주든가 아니면 세금이라도 좀 줄여줘야 되지 않겠냐고 가서 하소연으로 군청을 들어갔는데 군청 문지기가 장칼을 들고 장창을 들고 서 있어가지고 어느 더벅머리 이 농부 아내가 오니까 발로 톡 차버린 거예요. 다시 군수를 찾아가서 군수를 만나도 못하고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그 아낙네의 처량한 모습을 읊어놓은 것이 바로 이 애전량이라는 시입니다.
자, 그만큼 사회가 부패해 있고 그만큼 세상에 살기 어렵다. 오죽했으면 남자가 자기 생식기를 자르겠느냐. 이 아픔을 시로 읊어놓은 것이 바로 애질랑인데, 이 시는 다산이 하도 너무 그 사회에 대해서 잘 묘사를 해놨기 때문에 그걸 다산은 지금 목민심서라는 책에, 시집에도 있는데 목민심서라는 책에도 그걸 실어서 당시 실상을 이렇게 설명해 주는 하나의 자료로 그렇게 삼고 있습니다. 그만큼 세상이 하여튼 어렵고 힘들었다. 그래서 자, 그러면 다산은 이제 그 뭐 시가 다 있는데 내가 시를 외울 필요가 없다. 그럼 시 내용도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내가 지금 설명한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자, 다산은 자, 이렇게 된 나라. 그래서 자기가 논리를 정리를 합니다. 천하 부이구라. 천하가 온 세상이 부패한 지가 이미 오래됐다. 뭐 우리 성경에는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 그러는데 태초에 말씀이 아니라 이거는 태초에 부패가 있었다. 이렇게 썩은 나라가 어디가 있냐. 어느 그러면 이 부라는 부자에다 문드러질 난자를 갖고 불안. 천하 불안이 불능시나 천하가 썩어 문드러져서 어떻게 손볼 방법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다산의 경세표 서문을 보면은 일모일발 무비병이라. 모발 하나인들 병들지 않은 것이야. 무비병. 아닌 것이 아니다. 즉 말하면 부정은 우리가 강한 긍정이 될 수가 있거든. 아닌 것이 없다. 그럼 전부 다 그렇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모발 하나인들 인간의 신체를 나라 전체로 보고 인간의 몸의 머리털 하나 어디 나라 어디 어디 한 군데도 병들지 않은 것이 없다. 나라 전체가 완전히 병들었다. 극금불개면 지금 당장 여기서 이제 개자가 바로 개혁입니다. 개혁하지 않으면, 지금 고치지 않으면, 개혁은 고치든가 아니면 불개면, 고치지 않으면 필망국이라. 이것도 그냥이 아니야. 반드시 나라는 망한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다산이 1836년에 돌아가시고 1910년 딱 74년 만에 일본이 나라를, 우리 조선을 꿀꺽 삼켜버렸습니다. 이 병탄이라고 합니다. 삼켜버렸어. 나라 망해버린 겁니다. 다산은 그러니까 생전에 최소한도 70년 지나면 망한다. 어떻게 보면 그 말을 안 했지만은 결과적으로 보면 다산은 이미 나라가 망한다는 것을 예언했어요. 왜? 다산이 그렇게 많은 계획에 관한 계획서를 써놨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그걸 들여다보지 않고 실천을 못했거든. 그리고 나라는 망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다산의 이야기를 우리가 듣고 다산의 개혁사상을 본받아가지고 나라를 구체적으로 계획했다면 과연 우리가 망했을까? 지금 뭐 지나간 역사를 우리가 만약이라고 우리가 설명할 필요는 없지만은 바로 다산은 이대로 놔두면 망한다. 그래서 다산은 개혁을 그래서 모든 것을 개혁하자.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그 개혁에 관한 책이 바로 경세유표입니다. 경세유표를 내가 왜 짓냐? 신아지 구방. 우리의 오래된 나라를 신에 새롭게 만들어보자. 영어로 말하면 뭐 신 그러면 뭐 새로운 하면 형용사가 되지만은 신하면 동사가 돼가지고 뭡니까? 리메이크, 다시 만들다. 다시 이렇게 바꿔버린다, 고쳐버린다, 다시 만든다. 이게 지금 신이거든. 근데 우리 오래된 나라, 이 올드 컨트리를 한번 리메이크 해보자. 다시 한번 만들어보자. 얘기해서 내가 그러니까 경세유표는 바로 국가 계획에 관한 마스터 플랜입니다. 지금 우리가 경세유표를 놓고 그대로 할 수는 없습니다. 200년 전을 다산은 당시 중국의 대표적인 그 나라가 중국에서 아주 성스러운, 뭐랄까, 성인들이 다스리던 나라가 일종의 주나라로 보고 있는데, 주나라의 주공이 지은 주례를 본따 가지고 나라를 개혁하자고 봅니다. 그러니까 2000년 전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지금 그대로는 할 수가 없죠. 그러나 그 방향만은 아니면 정신만은 고치고 바꾸자 그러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해야 할 거 많습니다. 다산은 이용감을, 그 경세유표에 보면 이용감이라는 새로운 제도를 하나 설치하자. 공업진흥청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공업기술이 발달돼야만 나라가 부자가 될 수가 있다. 지금 우리가 요새 지금 뭐 언론에 많이 보도되어 있죠. 반도체 산업이 우리가 발달했기 때문에 지금 그나마도 국부를 유지해 가면서 나라가 이 정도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공업기술로 발전이 없으면 안 된다. 바로 이런 것들은 지금도 우리가 해야 할 하나의 중요한 거죠. 경세표다. 그 다음에 경세표를 통해서 국가개혁을 완전히 하기는 상당히 세월이 많이 걸릴 거니까, 그러면 그대로 썩은 나라를 그대로 개혁할 때까지 기다릴 수 없으니까 다음에는 이제 목민심서를 지은 겁니다. 목민심서는 바로 목민관들이 공과염, 공정하고 청렴한 마음을 가지고 나라를 다스리고 나라를 위해서 일한다면은 완전 무그렇게 개혁은 못한다 하더라도 또 시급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해 갈 수가 있다. 그래서 그 목민심서는 인금지법이 목오민이라 현행법의 테두리 안에서라도 우리 백성들을 한번 살려내보자. 그런 의미로 지금 인금지법이 목오민이라가 목민심서. 현행법 테두리 안에서도 공무원들이 공념의 정신, 청렴의 정신 이 갖고서 국가 일을 본다면 우리 백성들이 숨을 쉬고 살아갈 수가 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이 목민심서야말로 이 부패가 아직도 끝나지 않은 우리나라에 지금 바로 해야 할 아주 가장 시급한 문제가 바로 이 목민심서라고 보는 겁니다. 목민심서를 통한 예를 들면 경세표는 거시적 개혁, 목민심서는 미시적 개혁, 이런 개혁을 통해서 새로운 나라, 살기 좋은 나라로 만드는 겁니다. 마지막에 흠흠심서라는 책은 재판을 통해서 너무 억울한 사람이 많이 나온다. 검찰 수사, 판사들의 재판, 이 두 가지가 그때는 뭐 한 사람이 여겼지만 지금은 이제 분야가 나눠져 있지만은 바로 이 재판의 불공정, 재판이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억울한 사람이 너무 많이 나온다. 그래서 흠흠심서는 기기무원악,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이 흠흠심서라는 저술을 남긴다. 그래서 뭐 흠흠심서는 제가 번역을 했습니다. 아주 방대한 책인데 정말 그 책을 읽어보면은 얼마나 이 어떤 사건에 있어서 실체적 진실을 발견하기 위해서 이 목민관들 아니면 이 지금 재판관들, 검사들이, 검찰관들이 얼마나 노력해야 하는가를 너무너무 아주 자세히 써놨습니다. 그래서 흠흠심서 정신을 가지고 수사를 하고 재판한다면 우리가 말하는 이 억울한 세상은 분명히 사라질 수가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산의 일표에서 3대 이 경세서가 지금 현재 그런 정신으로만 간다면 오늘 우리 국가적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이 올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나는 이 나이가 많이 든 사람입니다만 이게 특히 젊은이들이 미래를 살아갈 여러분들이 목민심서를 읽고 목민심서 정신으로 벼슬을 살고 공직에 임하고 공무원이 되고 그런다 보니까 다산은 다른 어떤 계획보다도 그 나라를 통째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거시적 계획에 대해서는 다산도 어렵게 생각합니다. 이건 쉬운 일이 아니다. 우리가 그러지 않은 개혁은 어렵고 혁명은 쉬워도 개혁은 어렵다는 듯이 다산도 그걸 분명히 유명해요. 그러나 언젠가는 개혁을 해야 된다. 그러나 개혁이 개혁에 앞서서 해야 할 일은 공직자들의 자세다. 그게 공념의 자세로 간다면, 그래서 목민심서를 적은 거예요. 목민심서라는 책은 바로 자기 자신이 목민관 생활하고 또 벼슬 살면서 어떻게 공념하게 살았던가를 예시해 준 겁니다. 그리고 또 옛날의 중국이나 우리 조선에서 그 어진 목민가들이나 어진 벼슬살이들이 어떻게 공하고 염하게 했는가를 보여준 하나의 그지 말하면 example들 예시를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오늘 또 내일 또 이 우리 공직자들이 목민심서만 제대로 읽어서 그런 정신으로 벼슬을 살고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일한다면은 지금 우리가 걱정하는 문제가 없다. 저는 자나깨나 지금도 제발 우리 국민 모두가 목민심서를 읽고 거기에 실천 못할 것은 놔두더라도 실천이 가능한 것들은 실천 행동을 옮겨서 실천만 한다면 나라는 나라대로 발전할 것이고 우리 인간의 삶은 인간의 삶대로 윤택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결국 경서도 훌륭하지만 다산의 경서에서도 우리가 꼭 연구를 하고 실천을 옮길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렸으면 좋겠다 하는 게 지금 평생 다산을 연구하고 다산에 관심 갖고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